동네 진짜 높은 데 있네. 멀미란다, 멀미래. 귀가 멍멍한데. 희한하네. 아유, 안녕하십니까. 예. 이야, 어디 갑니까?
안녕하세요. 닭 가지러요.
예. <laughs> 예, 뭐 가질로 예?
닭 삶아서 가지고.
닭, 예. 잠깐, 잠깐, 잠깐. 아니, 인사드리고. 아니, 이장님 되십니까?
아, 예, 예.
와. 근데 혹시 멀미약 없어요?
멀미야.
예.
그 약방 가서 사야지.
아, 너무 높아갖고 오면서 멀미했다니까요. 귀도 좀 멍멍하고.
한참 있으면 괜찮아.
다 끈, 이제 여기 이런 거 넣고 삶아갖고.
아, 지금 싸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, 내가 촬영 다니면서 다 구경하기는 오늘 처음입니다.
그럼 뭐 해야 돼? 예. 아, 그래요.
예.
오늘 오신다고 해가지고 닭을 잡아왔는데.
나온다고.
예.
우와, 이장님.
이게 진짜 맛있어요.
딱 보니까 예, 누워있는 게 토종닭 맞네. 예.
예. 지금 어르신들이 아침에 삶았어요.
아, 예. 뭐입니까? 닭죽입니까? 뭐입니까?
아니, 백숙.
백숙.
예.
야, 나 참 홍자 만났다 오늘. 닭꿈 안고 어디 꽁꽁 꽂는데 끙. 끙 대신 그냥 닭이네. 와.
우리가 키운 거예요.
어. 와. 어, 선술집도 아니고 뭐 통으로 갖다 놓고.
손님 좀 많이 들라 그래. 찾는다.
안녕하십니까. 예. 빨리 일어나 있어. <laughs> 와, 또 일어나고 억술 느끼는. <laughs> 자, 우리 이제 합창으로 노래를 한 개 하고 이제 보내보이시다. 뭐 한번 해볼 거야.
몰라, 저
자, 어머니 뭔 노래?
부르면 내 딱을 줄게. 다시 한번
얼굴이 보고 싶.
이 밤도 너를 참, 이 밤도 너를 찾나.
바람이 아무리 꼴짝내면 하게 또 바람 한번 해보노. 합천군 봉산면 악곡리는 오도산과 숙성산 앞쪽에 자리 잡은 하늘 아래 첫 동네입니다. 해발 450m인 관계로 모기는 코빼기도 안 보여 여름을 편안히 보낼 수 있습니다. 특히 맑고 깨끗한 지곡천 물과 농약을 전혀 안 치고 개어 농사를 짓기 때문에 이 압력 솥에 밥을 안 해도 밥에서 윤기가 자르르 납니다. 한마디로 물 좋고 산 좋고 공기 좋고 살기 좋은 산골 마을입니다. 악곡 이후로 놀러 많이 오세요. 이게 진짜 나오는 게다 이게.
아드님이 뭐 하십니까?
아들은 예, 공군에 이제 병기 이제 하늘의 질도 가르고, 또 이제 레이더를 보고 있으니까 항상 이제 예, 비밀이 많지.
예. 아.
내 이름은 박우문, 나이는 83세. 자,
몰라 이거 말해.
80 너희.
이름
이름부터 팔리고.
변영보라 해.
변영보.
아니, 잠깐만요. 83세.
4세.
한 살 많네요.
누나 좀 산다고 나거든.
이제 좋다 안 하고 그저 사는 길에서 살아요. 사는 길에서 산다 한께네.
나는 평상 젊을 때부터 술을 너무 애좋아해서 술이 많자되고 오다도 질까 누자고 이런 걱정을 많이 시켰어.
집에 안 오고야.
집에는 못 왔지. 술이 취해가지고 올 수가 있는 못 오게 오다가 중간에서 잠을 자고 할머니가 데리러 나오고 이런 식을 속을 많이 썩혔어 내가.
아이고, 저저 오다가 누워 자는데 가면 배암이나 달라질까 싶어서 내 밤새도록 또 그 옆에 앉았어.
그건 내가 모르잖아 알거든.
마음을 꼬박 샜네 같이.
아이고, 같이 세웠지. 술을 깍 먹고 잠깨네. 내 똥에 그 질까 이어 자는데 아무 개배도 그 옆에 누워서 누워 그만 누워봐 누워봐만 모진 잠이 그래서 나도 한심 자지. 자다 보면 날이 부으면 자면 추우면 막 올라간다. 아이고, 아이고 뭐.
저 보이는 제 집입니까? 저기 보이는 집.
매우 노에 비는 거 개집 저기 우리 해라.
아이고. <laughs> 아버님이 술 자시고 저 동구 밖에 져서 주무시는 이유를 내가 알겠어요.
와.
술 먹고 요는 도저히 못 올라오고 계십니다.
몰라 못 놀러오는가 하도 오나 오나 썼다.
이렇게 불이나 이러나 나 이거를 뭐
여는 장에 가고 나면 오나 오나 그게 밥 물고 엄마 참 저거 뭔데 언니 그 소리 듣기 뭐 이하거든. 아이고 아새끼 먹고 나와서 새끼. 아이고 살아. 먹노. 아이고 살아.
지도 못하는데 버려야 돼. 지금 말라고.
새카만 무엇이 있다.
그거 말라고 말긴데 술을 열 거가 물을 열 거가.
술 열라고 해이나 맑은 술 좀 그런 쓸란가 싶어 연하지.
남자도 못 쉬는 걸 맥지 뭐.
남자도 시도 못하는 며칠 연락한 게 무엇이 있어. 시커먼 태도 안 했다. 내 뿔라 삐리고 또 새로 병 나오면 주놓지 뭐. 병 셌는데 뭐 술 먹는 사람. 영감 술 먹는 게 병 걱정 안 돼. 술 먹는 사람 술도 있으면 여마 튀고 이래서 그랬나지. 그 참 안에 무엇이 덜 씻기는가.
대검찬에 계시.
아버지 또 술 받아주려고.
응.
아이고, 그리 질리는데 또 술로 어머니가 이제 갖다 바치네.
<laughs> 이제 지금은 안 그래. 애 안 미기.
아, 그냥 자시도 좀 어느 정도만 자시네.
응. 어제 갔다
아버지 술 끊었어요?
뻔치 않아.
오면 뭐 내가 참 술 먹었는가 안 먹었는가 그거부터 보는데.
그거는
아, 그럼 음주 측정을 합니까?
시간도 이렇게 가고 이제 한 적때는 멀었고 내가 술 한 잔 먹고 놀다 올라오고.
질고 우리 술 먹으러 또 안 먹으러 가실까요?
뭐 그게 뭐 하자 우리 가서 먹는 게 한두 잔 먹고 오는 게 무슨 뭐 뭐가 있을까요?
술은 한 번 배워놓으면 참 끊기가 힘든 것 같더라. 막 안 먹으려고 이제 뒤에는 다시는 안 먹을게 해도 그 소리 살도 안 돼서 또 나가면 먹는데. 이제 그 지금 이제 나가지를 마야 나거든. 좀 젊을 때는 뭐 여수 제만 되지 나갔다 가면 술인 게 그 술이 집집이 있지 뭐. 또 그런 사람도 한 잔 먹고 가라고 또 권하고. 그 지금 이제 술을 안 먹어.
근데
집에 안 오고 뭐하고 있어요?
이제 갈라고 마음 먹고 있어.
어디 갔다 오노? 이 사람들아.
제가 내 술 한잔 먹으러 갔다 오는 일이라 지금. 술도 많이 먹다 안 했고.
올라갈 때는 술 먹지 마소. 이 작게 먹어서 그날 더 먹고 온다.
맞습니다.
또 부탁나 더 먹다 안 오나.
부탁을 하면 더 먹는다고.
그러면 오늘 많이 자시고 어디서 이카지.
응. 가지 말라고 이렇게 해도 그래도 나가면 함부로 오늘 일 죽어서 그 소리 그게 앞장지도.
어머니 엄마 한 사람도 사람 없.
술을 조금만 자신 있어요.
인자 그렇게 많이 먹지도 못한다.
예, 그 이제 잔도 요만한 잔을 요만한 잔으로 줄이고 한 번 이래 할 걸 한 세 번 꺾어서 드시고.
그거는 자네 말이 맞아.
예, 그냥 있어요.
이제 나가면 그 술을 못 이겨서 못
한꺼번에 막
예,
먹어.
급수로 먹으면 고맙 최고다.
예.
그는 볼 것도 없어. 신경내면서.
또 앞에 있는 것 같다. 어디 어찌 되면 밥이 됐다 하는 걸 알 수 있노?
밥이 다 되면 뭐라고 소리는 지금 음성은 없는데.
없어.
예.
그럼 뭘 보고 알고? 밥 됐다 된 거야.
아버지 처음에 이제 쌀 씻어갖고 치사를 누를 거 아닙니까? 이거 이 눌리지.
눌리지.
그럼 이게 뺑뺑 돌아갈 거 아닙니까?
앞도대.
예, 나중에 다 돌고 나면 보온 쪽에 이게 돌아가면서 시간이 이제 나올 겁니다. 시간. 요게 요렇게.
이거는 뭐 안 기고 이거.
예? 아버지,
저 안에 통 안에 두 개하고 요거하고 나서 두 개는 요 컸는 데가 있는데.
아버지 그 술잔 아닙니다.
그게 이거는 뭐 안 기고
<laughs> 그거는
딱 물도 먹으라고 되지 뭐.
물 떠먹는 것도 아니고 여기 보면 밥솥 안에 눈금이 있거든. 눈금이 돼 있다고.
있더라.
그러면 흰쌀을 밥을 한다. 두 컵을 부었다 하면은 물을 얼만큼 해야 되는 선이까지 있다고.
아, 뭐 있어.
예. 두 컵을 하시면 눈금, 이 눈금. 세 컵 하시면 이 눈금. 아시겠습니까?
저 컵에 두 컵 하면 두 컵 하면 둘이 묵기는 묵네.
예, 예. 두 컵 하면 물 높이를 그렇게 하라고. 그 얘기라 해.
어, 고마, 고마. 자, 이거 깔고 앉아.
아이고.
아이고.
당신도 밥 숟가락 가오쓰고 말고.
아니, 물이 안 잡나? 저 코도를 좀 빼놔도 바로 시간은 가네. 나 있을 때는 안 가던데.
<laughs> 그 소주 아닙니까?
소주 없어.
할 수 없다 뭐 하도 몰라고. 장아 죽으라 하면 이래 남겨놨다 먹고.
아마 때맞으면 못하는 게이고. 내가 김치만 있으면 되는데 뭐. 여름 저지 난 반찬 내 반찬은 김치라. 할머니는 이빨이 없으니까 장국물만 먹고 나는 건더기 먹고. <laughs> 물 한번 갑자기.
한 분은 면장님 했고 이제 끝났고, 한 분은 선생님, 한 분은 군인 장교, 한 분은 국제시장에서 큰 점포 가지고 장사하고.
점포 큰 거 갖고 있어.
그럼 큰 점포하는 국제시장 그 아드님한테 가지고 와, 여 두 분이서 살아야.
아이, 우리가
그 까꾸만 올라해도 힘들어 죽겠구만.
뭐하러 가? 안 가.
와야.
아가 어른이라.
그게 뭔 말입니까?
응?
그게 뭔 말입니까?
아가 어른이지. 여 삽밖에 아 덜랑거려봐라. 쫓는 한 게 손자나 무서우면 막 뭐 말하자면 뭘 뭐 먹이고 내 자고 가그라 쌓고 막 난리지 뭐. 그 아들 집에 가면 아직도 뭐 이나라 가면 이나야 되고 뭐 저녁 먹고 어머님 불 끄고 자있어 이하면 또 꺼야 되고. 이 집은 어른 때 산 집이라서 나 죽도록은 이 집을 내가 살아야 돼. 나 챙겨주니라고 욕 보여. 영감님 오래오래 사서. 보동추야 달 밝은데 이모 생각이 절로 난다. 얼씨구 좋구나 절씨구 좋아 기와 자자 절씨구.